안녕하세요. 최신 테크 제품을 소개하는 말방구 실험실, 저는 프로듀서 딴트공입니다. 국내 시간 8월 11일 저녁 11시 드디어 갤럭시 Z 폴드3가 공개됐는데요. 개인적으로 폴드1과 폴드2를 모두 구매하고 실사용한 사용자 입장에서 폴드3는 기대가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실사용기는 이미 준비하고 있지만 오늘은 언팩 행사를 통해 공개된 내용으로 짧게 기존 폴드와 차이점 그리고 구매 포인트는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가격은 자급제 기준 199만 8,700원으로 저렴한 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기존 폴드 시리즈의 출시 가격인 239만 8,000원과 비교하면 더 높은 성능과 스펙을 자랑함에도 약 39만원 정도 저렴해진 건 칭찬할 만했는데요. 아무래도 애플의 고성능 스펙 경쟁은 물론 샤오미와의 가격 경쟁을 고려해 출시 가격을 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소비자에게 희소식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디스플레이는 어떤 차이를 보일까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191.9mm, 즉 7.6인치의 QXGA 플러스 208 곱하기 1768 해상도를 지원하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패널이 사용됐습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폴드2와 큰 차이가 없는데요. 거기에 커버 디스플레이는 158.2mm로 기존 폴드2와 수치상으로는 1mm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상도 역시 HD 플러스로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패널은 기존 슈퍼 아몰레드에서 메인 디스플레이와 동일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가 사용됐다는 점인데요. 접거나 펼쳤을 때 밝고 선명한 화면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사이즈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사이즈는 접었을 때 67.1mm, 158.2mm, 그리고 14.4mm에서 최대 16mm, 거기에 펼쳤을 때는 128.1mm, 158.2mm, 거기에 두께는 6.4mm, 중량은 271g으로 사이즈는 조금 더 슬림해지고 중량은 폴드2 대비 약 10g 정도 가벼워졌습니다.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변화는 바로 힌지에 있었습니다. 힌지에 방수 처리를 해 내구성을 높인 것은 물론 IPX8등급의 방수 기능의 폴드로 완성시켰기 때문입니다. 폴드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방수 기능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이유 중 하나는 일부 해결한 셈입니다. 거기에 이번 폴드3는 EMR 기반의 S펜을 지원한다는 사실입니다. 폴드에서 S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힌지 부분의 굴곡진 부분까지 S펜의 필압을 그대로 인식해야 하는데 사실 그걸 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삼성은 와콤과 기술 협업을 통해 하나의 디스플레이가 아닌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마치 하나로 인식하는 기술을 폴드3에 적용했습니다. 그 덕분에 폴드3에서 부드럽고 섬세한 S펜을 어느 부분에서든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인데요. 넓어진 화면은 폴드2와 동일하지만 이제 폴드3로 오면서 그 넓어진 화면을 마치 PC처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줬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프로세서의 성능을 비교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큰 의미라 할 수가 있는데요. 삼성은 바로 S펜의 사용과 함께 넓어진 화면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taskbar 기능을 추가해 마치 PC 화면처럼 주로 사용하는 어플을 고정시킬 수 있는 것은 물론 필요에 따라 화면을 나눠 스마트폰이지만 멀티 작업을 가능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유튜브를 감상하면서 쇼핑을 하거나 파일을 복사해 붙여넣는 것과 같은 PC에서 작업하던 환경을 그대로 폴드3에 적용해 소비만 하는 스마트폰이 아닌 이제는 생산성까지 일부 갖춘 스마트폰 환경으로 변화를 줬다는 데 의미가 있는데요. 이는 폴드2 역시 동일한 화면 비율과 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OS 업데이트를 통해 taskbar 기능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S펜을 사용할 수 없는 폴드2는 분명 폴드3와 비교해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노트 시리즈처럼 S펜을 삽입할 수 없을 뿐 아니라 별도의 전용 케이스에 보관하다 보니 결국 폴드3에서 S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부피가 좀 더 커지고 중량도 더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구매 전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를 적용해 필요에 따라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카메라가 보이고 영상이나 게임을 즐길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로 가려져 몰입도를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미 이런 기술이나 제품 소개는 많이 나와 있지만 제품에 실제로 도입한 건 폴드3가 처음인데요. 실제 카메라 성능에는 문제가 없는지 나중에 실사용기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달라진 폴드3에 대해 짧게 확인해 봤습니다. 이미 실물 폴드3를 사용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만큼 이번 주말 실물 리뷰로 좀 더 깊이 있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폴드1에서 꿈꿔왔던 기능을 담고 있는 폴드3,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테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